하십니다. 예, 저는 간단하게 여쭤보겠습니다. 예, 지금 현재 공공주택가 주택 사이에 이게 도로가 있잖아요. 소도로가.
예, 예.
예, 예. 거기에 보면은 지금 그 배수로가 이렇게 있잖아요. 근데 전혀 지금 관리가 지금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예, 뭐 예를 들자면 평소에는 막 심한 악취가 나고요. 가로수에서 떨어진 그런 그 하수구를 지금 엄청 많이 막고 있고 각종 쓰레기가 지금 널브리 여기 널려 있는데 이렇게 지나다 보면 도로가에 풀매기도 하시고 뭐 큰 도로에는 이렇게 관리가 되고 있는데 그 소도로에서 지금 관리가 전혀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 같이 지금 장마철에는 지금 하수구를 지금 저도 오늘 이렇게 걸어 나오다 보니까 지금 하수구를 막고 있더라고. 각종 비닐 플라스틱 가로수에서 떨어진 소나무에서 떨어진 잎이 지금 막고 있는데 그 소도로 안에 그 배수로 이게 장마철이니까 좀 점검 좀 해주시고 이렇게 하수구가 막히지 않는 있도록 주위에 피해 없도록 좀 신경 좀 써주십사 하고 말씀드렸습니다.
예. 예, 예. 사실 그런 거는 지금 우리 수도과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, 우리 같이 협업을 해가지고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예,
더 질의하실 의원님. 예, 우영길.
예, 과장님 수고하십니다. 지금 그 낙석 방지 대책에 대해서 제가 좀 여쭤보려고요. 예, 얼마 전에 우리 반포 그 면사무소 산업계장님이 그 저 파출소 옆에 이미애 씨 그 집 그 뒤에 그 바위 관계 때문에 아마 면사무소 사진 찍어가지고 이제 올린 게 있죠.
예. 예. 예.
그 대책이 있어요?
이게 낙석 방지가 지금 이제 민원이 이제 비 오다 보니까 많이 들어왔습니다. 들어온 게 특히나 그 도로변 주위에 있는 게 많이 들어오는데, 하여튼 뭐 우리가 안전점검을 해가지고 할 때 대개 이제 사유지다 보니까 우리가 직접적으로 이렇게 하더는 못하고 우리가 이제 계도하고 이런 방향으로 지금 가는데, 하여튼 뭐 몇 개 문제점은 있습니다. 이게 우리 공유지, 그러니까 우리 시유지라면 우리가 얼른 할 수 있는데 사유지다 보니까 이게 우선 계도를 하고 계고를 하고 또 명령을 하고 이런 조치가 좀 필요해요.
제가요, 뭐 조그만 어지간한 바위 같으면 얘기도 안 하는데 그 바위가 거의 집채만 해요, 집채. 예? 그게 작년서부터 그게 사실 얘기가 됐던 거예요. 그 안전과에서 나와서 한번 확인했었잖아요, 이게. 그럼 거기에 대한 대비책을 세워서 예산을 확보를 하든지 무슨 구체적인 안을 만들어서 그걸 해야지. 꼭 그거 저 바위가 떨어져가지고 집이 뭉개져가지고 서로 돼야 그게 손보는 거예요?
예. 그래서 이번에 그 장비 임대를 좀 신청을 하기 때문에 크레인 같은 거를 해가지고 할 수 있는 방향을 좀 찾으려고 했습니다.
그 사실은 그 아주머니가 사실은 무지하게 불안해하고 있어요, 지금. 그게 먼저 번이 그 아저씨 살아계시다 또 그 얘기가 돼가지고서 제가 그걸 이제 안전과에다 얘기를 해서 했는데 여기까지 아무런 대책도 없잖아요. 그냥 무너지면 무너지고 말면 말고 그런 식으로 행정을 하면 안 되잖아요, 이게. 그거 좀 꼭 빨리 이제 해서 그 사시는 분이 불안하지 않게끔 제가 그 산주분한테도 일단 얘기는 했습니다.
예.
제가 이러이러해서 바위를 하다 보면 그 본의 아니게 산을 조금 까야 하는데 이해 좀 해주십사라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아마 그 산주도 그런 문제에 대해서는 쾌히 승낙을 지금 사실은 했습니다. 지금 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거 좀 빨리 추진해서 제거될 수 있게끔 그렇게 협조 좀 해주시고요.
예.
또 그 반포 그 용수천 있지요?
예, 예.
용수천이 어떻게 지금 하고 있어요, 지금?
용수천은 그 271억의 사업으로서 이제 2019년까지 계획은 돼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현재는 먼저 아까도 의원님께서 지시하신 것처럼 사업이 조금 지연됐습니다. 국토부 오다 보니 네 차례가 방문하고 협의 조정을 하다 보니 지연돼가지고 뭐 일상감사하고 절차적으로 지금 받았어요. 계약심사까지 받고 보상 공고까지 했습니다. 그래서 보상 공고를 해가지고 지금 50억이 이월 돼가지고 그 금액이 이제 이월된 말씀하신 이월된 금액이 큰데 지금 한 35억 정도, 32억 정도, 요 정도가 지금 보상이 됐습니다. 그래서 그 보상은 이제 주력을 하고요. 나머지는 그 지금 계약 심사가 끝났기 때문에 계약을 해가지고 사업을 추진하면서 보상된 것부터 우선 추진하는 이런 방향으로 좀 추진하고자 합니다.
저한테 사실은 문의가 많이 와요. 그 토지 보상 관계니 뭐니, 그 자체 또 교량 설치 관계니 뭐니, 이런 부분이 저 그 건의가 이제 많이 들어오고 질문을 하는데 저도 뭔가 사실은 확실히 알아야 답변을 주든지 무슨 대책을 세울 거 아니에요. 아무런 자료도 없고 또 안전과에서 자료 주지도 않고 그런 상황, 아니 과장님 같아도 모르는 거 대답하겠어요? 그 자료 좀 하나 주시고요.
예, 예. 그래서 반포면에다 갖다 놓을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. 설계서를.
그렇게 해야 주민들이 와서 좀 보고 아 이건 이렇게 이렇게 추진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게끔 그렇게 홍보를 해 주셔야죠.
예, 예. 예, 예, 알겠습니다.
예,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
예, 이상입니다.
더 질의하실 의원.